나의 하나님, 당신은 토기장이시요 우리는 주님이 지으신 그릇들인 줄 믿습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저희를 만들어 주셨사오니 하나님 쓰실 수 있도록 거룩하고 깨끗한 그릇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말씀 가운데 또 찬양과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당신의 자녀, 거룩한 백성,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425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11월 19일 수요일 아침 오늘 주시는 말씀은 학개서 2장 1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학개서 2장 10절에서 23절, 학개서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개를 쌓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루 곡식더미에 이른즉 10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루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어제 김장 하시느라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예배당 딱 들어오니까 그 매운 냄새가 <laughs> 얼마나 어제 수고하셨는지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저와 아내는 1박 2일로 이제 광양에 있는 빛된 침례교회에 가서 그 교회의 그 방송 장비들 <clears throat> 그리고 영상, 이런 컴퓨터 이런 것들을 설치해드리고 왔어요. 그래서 교인들이 한 40명 정도 되는 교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도우심으로 그 교회를 도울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올라오면서 제 아내한테 그랬습니다. 올해 한 일 중에 가장 보람된 일 중에 하나를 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학개서의 마지막 부분이죠. 여러분 학개서 1장 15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리오 왕 2년째 되는 6월 24일 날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공사는 시작했지만 그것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 본격적인 것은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이제 다리오 왕 2년 9월, 그러니까 3개월 지난 후에 그제서야 제대로 이제 공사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특별히 그 다윗 왕의 후손이죠. 스룹바벨. 그러니까 첫 번째 포로들이 이제 바사 페르시아에서 넘어올 때 그것을 인솔해 온 사람이 스룹바벨이거든요. 그리고 제사장 여호수아, 이 두 사람이 그 당시의 지도자였는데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미 그 나라의 왕이 사라졌는데, 그렇죠? 왕이 사라지고 아무도 이제 그들을 대표하는 이끄는 지도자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드디어 메시아가 돌아오는 것 아닌가. 다시 이 나라의 통치자 다윗과 같은 훌륭한 왕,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왕국의 진정한 메시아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꾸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끝부분에 보면 여호야긴의 손자인 이 스룹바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새로운 나라를 회복시키시겠다 하는 말씀을 이제 끝으로 이제 학개서가 이제 끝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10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신탁, 하나님의 뜻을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실 때 그냥 일방적으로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한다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하냐면 제사장들에게 먼저 질문을 하죠. 1절, 10절 보시면 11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거룩한 고기, 아마도 성물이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거룩하게 되어진 이 고기를 옷자락으로 천으로 쌌는데 그것에 닿는 어떤 것들, 국이나 무엇이든지 그러면 그것이 닿기 때문에 거룩하게 되겠느냐 하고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룩한 물건을 쌓은 천으로 닿은 모든 것들이 거룩하게 됩니까? 예. 그렇게 물으자 제사장들이 뭐라고 대답해요? 아니요, 아닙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렇죠. 거룩한 물건을 쌓은 천에 닿았다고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질문을 이어나갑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13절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 대표적인 이제 정결법 가운데 죽은 시체, 동물, 사람들을 만지면 그 사람은 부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했기 때문에 정결해지는 그 절차를 또 밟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다른 사람을 만지면, 그죠? 시체를 만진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지면 부정하게 됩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대답은 뭡니까? 그렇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여러분, 거룩은요, 쉽게 전파가 되지 않습니다. 거룩은 어떤 만지거나 어떤 형식에 의해서 거룩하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거룩은요, 피로써 정결의식을 통해서, 그리고 특별히 그 내면에서 거룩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거룩한 사람, 훌륭한 사람과 옆에 있으면 자기도 같이 그냥 덩달아 거룩해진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감동적인 영화, 감동적인 책, 감동적인 음악을 들었다고 해서 제가 갑자기 그 책에 나온 사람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는 것처럼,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부정하게 되는 것은 쉽게 부정하게 됩니다. 부정한 사람과 함께 어울리고 그들을 만지고 어떤 안 좋은 드라마, 영화 그런 것들을 보면요, 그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함의 특징이라는 것은 쉽게 전환되지 않지만 부정함, 불결은요, 아주 쉽게 전파된다는 것이죠. 왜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지 않습니까? 성전을 다시 지어라. 거룩한 성전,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지어라. 그러나 너희들이 주의할 것이 있는데, 부정함을 주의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를 저는 말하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겉모습의 거룩함이 아니라 내면의 거룩함이 중요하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지난 주일도 말씀을 전했습니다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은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줄 믿으십니까? 믿습니다. 예, 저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laughs> 쓰시는 그릇은 비싼 그릇, 큰 그릇, 좋은 그릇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이죠. 깨끗한 그릇입니다. 내면이 깨끗해야 거룩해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것이죠. 마음이 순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한번 기억해봐라. 무엇을 기억하냐? 이전에 성전이 다 무너져 있을 때 그때를 기억해봐라. 예전에 너희들이 부정했을 때를 기억해봐라 말씀을 하시고 18절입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하면서 이전 그때 우리가 타락했을 때 하나님을 우리를 벌 줬을 때 이전의 삶을 돌아봐라. 그리고는 이제 너희들이 순종하고 순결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축복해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본격적으로 성전을 다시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지만 너희들이 내면의 경건 생활, 거룩한 삶을 살게 되면 이제 너희들을 축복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이 이전에 하나님을 몰랐을 때 살던 그 정결하지 못한, 거룩하지 못한 이전의 삶을 되풀이하며 살고 있는지, 아니면 오늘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스스로 자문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해라, 이전을 한번 생각해봐라. 그러면 지금 그때의 모습이냐 아니면 새로운 삶이냐, 새로운 삶을 살 것이냐, 이것을 묻고 있다는 것이죠. 백성들에게 정결에 대하여 다시 한번 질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신 모습입니다. 20절에서 23절을 보니까 이날 같은 날 학개에게 또 다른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21절을 보니까 누구에게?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먼저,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지도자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것이죠. 월요일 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 시대에 사용하는 두 인물이 있어요. 정치적인 지도자, 그다음에 영적인 지도자 두 사람을 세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마지막 때에 두 증인이 나타나잖아요. 두 증인. 왜 두 명일까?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왜 두 명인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바꾸실 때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지도자, 영적인 사건을 통하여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면서 동시에 정치적인, 세상적인 지도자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항상 두 가지를 겸하는 것이죠. 한쪽이 치우치면 안 됩니다. 영적인 것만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육적인 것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몸으로 순종하며 내 삶을 바꿔나가야 되면 동시에 또 우리의 영적인 것을 생각해야 돼요. 영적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이 세상을, 저와 여러분을 지은 이 세상의 존재 목적은 눈에 보이는 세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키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영적인 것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능원교회를 섬기고 여러분 섬기시는 교회를 열심히 섬기잖아요. 그게 그 교회를 부흥시키고 성도들을 섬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통하여 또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 전 세계에 있는 교회들을 통하여 뭘요? 스룹바벨, 진정한 스룹바벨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이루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키는 것이죠. 그런 영적인 꿈을 여러분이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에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너를 통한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 자를 엎드리니 말과 그 탄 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스룹바벨은 지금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그러나 왕은 아니에요. 왕족이고 왕의 후손이지만 뭐 나라가 있어야 왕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그 자존심이 굉장히 좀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자존감도 굉장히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목회자들도 이렇게 목회자들끼리 모이면요, 누가 선배냐, 누가 뭐 똑똑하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교회 큰 교회 섬기는 목사님을 만나면 그 앞에서 에이구 <laughs> 찌그러듭니다. 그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스룹바벨도 지금 자기가 살던 그 페르시아의 왕궁은 얼마나 대단한 왕궁입니까? 그렇죠? 그곳에서 와가지고 그냥 이스라엘 왔는데 뭐 제대로 된 게 하나 있습니까? 건물이 있습니까? 뭐 행정 조직이 있습니까? 도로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곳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이러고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강대국 그 나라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 강한 왕들, 여러 나라를 다스리는 그 보좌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그 시대의 가장 강대국인 페르시아 그 왕들, 지금 다리오가 왕이죠. 그 이후에 이제 에스더의 남편인 크세르크스 아하수에로가 또 왕이 되잖아요. 근데 아하수에로 왕도 결국은 전쟁 나가서 지고 돌아와서 음주 가무에 빠졌다가 아내를 바꾸죠. 아내를 바꾸고 에스더를 왕후로 삼는데 나중에 보면요, 그가 부하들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그럼 그 이후에 에스더는 어떻게 됐을까요? 모르죠. 우리는 모릅니다. 아무튼 어떤 왕도 언젠가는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것이고 어떤 왕족도 오래 가지 않습니다. 예. 그 강한 바벨론이, 여러분, 바벨론이 70년밖에 버티지 못했어요. 그에 비하면 우리 조선 왕조는 비리비리한데 500년이나 버틴 거 보면 대단하죠. 예. 그래서 어떤 왕조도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합니다. 새로운 왕조가 나타나고 새로운 왕이 나타나고 엎드러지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에게, 그 정치적인 지도자에게 용기를 주시는 것이죠. 무엇을 용기 주십니까? 23절 후반절에 다시 한번 보시면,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내가 너를 세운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면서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많은 왕들이 있습니다. 뭐 정치적인 왕을 떠나서 여러분 우리 주변에 왕이 있잖아요. 나보다 잘난 사람, 잘 나가는 사람 많잖아요. 그러나 그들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하신 왕 같은 제사장들이십니다. 예, 하나님의 왕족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유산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실은 혼자 그거를 독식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아들이시니까 하나님이 하늘나라의 모든 재산을, 유산을 다 하나님 예수님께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요? 저와 여러분을 양자 삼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유산을 나눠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등하게 그것들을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 나를 왜 여기다 두셨나, 나를 왜 여기에다가 이렇게 처박아 두셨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데 나를 통하여 나를 사용하셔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구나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그러므로 정결한 사람입니다. 그 시대에 거룩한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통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제사장 여호수아처럼 또 지도자 스룹바벨처럼 이 두 가지를 함께 하나님 앞에 받으시고 이 아침에 기도함으로써 여러분 내면을 경건하게 여러분의 비전을 하나님 나라에 맞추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자, 다시 세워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기 주고 독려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삶에 하나님의 성전을 내 안에 건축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전을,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순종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심을 저희들이 믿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나를 통하여 나를 보내신 이곳에서 눈에는 보일 때 별것이 없는 것 같지만 내가 처한 이곳, 나의 가정, 나의 직장, 바로 이곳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인정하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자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